우리 건강의 시작인 이 손가락 스트레칭 잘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손가락 스트레칭을 처음 했을 때 어지러움증이나 머리가 아프거나 두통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 몸을 더 건강하게 관리를 좀 해달라는 신호인데요. 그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페낭오빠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여러분들, 이 손가락 스트레칭 우리 건강의 기본이잖아요. 다른 어떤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이 운동 아니죠. 운동이라고도 할 것도 없는 이 스트레칭만 잘해도 우리 몸은 건강하게 유지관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이 손가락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은 우리 몸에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우리 몸에 60조 개의 세포 하나하나까지 다 공급을 하니까 우리 몸이 왕성한 신진대사를 하게 되어서 우리 몸이 활력이 있어지겠죠? 그리고 이 손가락 스트레칭 하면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 나무가 내뿜는 이 산소를 가슴 깊숙이 들여 마시면서 유유자적하며 걸어주기만 해도 우리 몸은 이 좋은 산소를 들여 마시고, 그리고 힐링이 되니까 우리 마음에 스트레스가 없어지니까 긴장했던 혈관이 확장되면서 피가 잘 통하니까 우리 몸은 신진대사를 왕성하게 하고 활력이 넘쳐서 몸에 에너지가 생기니까 우리 몸에 체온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몸은 면역력이 최대가 되는 상태로 올라가는데요. 이게 바로 건강한 몸의 상태라는 겁니다.
자, 이 손가락 스트레칭 하면서 유유자적하게 좋은 공기 가슴 깊숙이, 폐 깊숙이 들여 마시면서 계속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손가락을 쫙 펴주세요. 자, 여러분들 따라오고 계시죠? 손가락을 쫙 펴서, 자, 앞이나 위로 또는 아래로 손가락증을 계속 스트레칭 해줍니다. 처음에 할 때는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부드럽게 하다가 힘이 좀 붙으면은 팍팍 해서 혈액을 펌핑질 해주면은 더 좋겠죠? 자, 이렇게 하면서 유유자적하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걸어주기만 해도 우리 몸은 건강한 상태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자, 하늘 향해서 쫙 펼치기도 하고요. 앞을 향해서 내뿜기도 하고요. 밑으로 털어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다가 사람이 지나간다 하면은 조금 멋쩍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잼잼만 해줘도 좋겠죠. 자, 이렇게 하다가 아무도 없다 하면은 마음껏 손가락 스트레칭 하면서, 자, 지금 크게 심호흡하는 순간에 머리에 찌릿찌릿한 전기가 오거든요. 우리 옛날에 어릴 때 손가락에 전기 만들어 줄게 해서 손목을 꽉 눌러서 피가 안 통하게 해서 손바닥이 하얗게 피가 안 흐르는 상태가 확인이 되면은 조금 있다가 그러니까 10가지 카운트 하라 해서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해서 손바닥을 펴고 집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은 손바닥에서 찌릿찌릿 전기가 오잖아요. 이런 손바닥 전기놀이를 어릴 때 한 번씩 해봤죠. 이게 바로 지금 일어나는 이 현상과 동일한데요. 왜? 머리에서 뇌세포에서 찌릿찌릿한 기분 좋은 전기 신호를 보내는가 하면은 피가 우리 손바닥에, 손가락 끝에 모세혈관에 뻑뻑하게 모여있던 혈액이 갑자기 혈관이 확장이 되어서 피가 흐르게 되니까 특히 머리에 있던 뇌세포에 있던 혈액이 혈류가 빨라져서 우리 머리 부분에서 찌릿찌릿한 전기 신호를 보내는 건데요. 자, 이런 전기를 맛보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어지럼증이나 머리가 아프거나 두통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특히 이 손가락 스트레칭하며 유유자적하게 산책하며 심호흡하는 이걸 따라하면서 이런 증상에 대한 댓글이 많아서 오늘 그 궁금증을 풀면서 그 해결책까지도 지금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증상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경우와 둘째는 머리가 아프거나 두통을 느끼는 경우인데요. 첫 번째, 어지러움을 느끼는 경우에는 기립성 저혈압과 비슷한 유사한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쭈그리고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서면은 머리가 핑 도는 것 같으면서 쓰러질 것 같은 그런 어지러움증을 느끼잖아요. 이것은 쭈그리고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니까 무릎 쪽에 피가 몰리면서 특히 머리에 있는 피까지 빨려 들어가면서 느끼는 일종의 빈혈 증상인데요. 이것은 피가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피의 흐름이 안 좋았을 때 느껴지는 증상인데요. 해결책으로는 이 손가락 스트레칭과 유유자적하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심호흡하면서 걸어주는 이 운동을 하루에 30분 이상씩 계속 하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운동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하드 트레이닝, 무산소 운동, 우리 몸을 지치게 하는 이 운동만 30분, 1시간 하면은 기절할 정도로 너무너무 몸에 무리가 되는 이런 운동이 몸에 좋다고 알고 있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건 완전히 거꾸로의 효과가 몸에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특히 이런 무산소 운동을 하면요, 산소 없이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몸에서는 좋은 산소를 못 받아들여서 산소 없이 신진대사를 하게 되는데요.
무산소 신진대사를 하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 효율도 굉장히 낮을 뿐더러 무산소 신진대사를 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 몸에서 젖산이 만들어지고 우리 몸이 산성이 되고 이 젖산들이 독소를 뿜어내어서 우리 몸은 더욱더 산성 체질로 바뀌게 되고 몸에 염증이 생기고 혈액이 탁해지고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이게 만성적으로 되면은 우리 몸은 만성 질병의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무산소 운동을 하면은 우리 몸은 거꾸로 건강하지 못한 몸의 상태가 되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의 몸을 망치는 이런 무산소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 그 유산소 중에서도 조금 힘든 이런 유산소 운동보다는 유유자적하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 지금 뒤에 나무들이 뿜어내는 이런 공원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배 깊숙이, 지금도 찌릿찌릿 기분 좋은 전기 신호를 받는데요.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손가락 스트레칭을 같이 해주면은 우리 몸은 신선한 공기를 흡입을 하게 되고 이 좋은 공기와 더불어서 우리가 먹은 음식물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포도당을 우리의 혈액을 통해서 우리 몸 안에 있는 60조 개의 세포 하나하나까지, 그것도 우리 뇌세포 하나하나까지 공급을 하니까 이 포도당과 산소를 가지고 신진대사를 왕성하게 하니까 에너지 효율도 올라가고 몸은 점점 점점 더 활력이 있어지고 면역력은 올라가니까 이것만 잘해도, 이것만 따라하면서 잘해도 우리 몸은 다른 어떤 것을 하지 않더라도 건강하게 유지하며 120살까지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결코 어려운 게 아니죠. 너무 쉽죠. 그리고 페낭어부는 쉽지만 효과는 크고 돈은 안 드는 공짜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건강의 꿀팁들을, 그것도 120살까지 살 수 있는 건강을 지키는 비법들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가르쳐 주잖아요. 그리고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평생 무료인 거 아세요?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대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